2022년 수원특례시 지도자를 위한 조찬 기도회 하나님 앞에 영광 예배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세월 도우사 세월 호송 않고서 모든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 오는 광음을 보람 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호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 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나네 귀한 시간 맞춰서 햇빛 되게 하소서.
만복의 근원 되시며 우리의 생명의 주가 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수원특례시를 사랑하셔서 수원특례시 지도자를 위한 조찬 기도회를 갖게 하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가 드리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하나님 이 시간 나라와 민족과 또 수원특례시와 또 땅에 있는 모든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새로운 시간, 복된 시간 되도록 하나님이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시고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아멘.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는 삶, 때로 인내하며 때론 참아내며 어떤 이의 눈에는 미련을 보이는 그 길을 걸어가리. 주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 수원특례시 지도자를 위한 조찬기도에 참여하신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시대를 이끌어가는 한 사람, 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땅 위에 우리 시대의 지도자로 세우신 하나님께서 어떤 날 물으실 때 부끄러움 없이 그분 앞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사람을 음식으로 생각하는 이 끔찍한 사회 속에 들어가서 24년 동안에 섬주민 100%를 예수 믿는 사람으로 만들었다. 한 사람의 지도력이 얼마나 탁월한지. 우리 역사에도 그렇습니다. 굳이 언더우드 아펜젤러를 들지 않더라도 스크랜튼 이화여자 대학교를 세우신 분, 또 루비 켄드릭 25살의 어린 나이에 생명을 드렸던 수많은 선교사님들, 하나님께서 우리 시대를 우리에게 맡기셨는데 내가 있는 위치가 어디든 교회이든 정치이든 경제 분야이든 아니면 교육의 분야이든 어느 분야에서든지 거룩한 역사를 남겨 훗날 주님 앞에 의연히 설 수 있는 참된 지도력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나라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이 나라를 섬기게 도와주시고 진정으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헌신하며 충성하는 지도자를 세워주시옵소서.
수원 특례시 지도자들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지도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느 분야에서 어떻게 무슨 일을 하든지.
수원특례시 복음화를 위한 간절한 소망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이 땅을 그리스도의 땅으로 전환시켜 주옵소서. 19 전염병 재앙에서 온전하게 지켜 주옵소서.
새롭게 세워질 광역단체장, 기초단체장, 광역위원, 기초위원, 교육감, 교육위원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받기에 합당한 하나님의 지혜에 감동된 자들을 세워 주옵소서.
이들은 자신의 영달을 위해 사는 자 아니요 소속된 당에만 충성하는 자 아니라 이 땅의 시민과 국민을 사랑하고 아끼며 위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 뜻을 헤아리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저들의 구호로 그쳐짐이 아니요 저들의 생각과 의도와 가치가 하나님의 계획에서 벗어나지 않는 이들 되게 하시옵고, 특별히 선거 기간에만 그럴싸한 모습으로 가면 쓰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수원특례시 치안과 평안을 위하여 중보기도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라고 말씀하셨으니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으로 새로운 삶을 열어가는 시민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빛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삼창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나라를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나라를 자유민주주의로 세워주시고 한국교회가 이처럼 전국 방방곡곡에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비참하고 부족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온전히 이루지 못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온전히 복음화를 이루지 못함을 용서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비옵고 나옵기는 이제 대통령 선거 후에 하나님을 섬기는, 두려움으로 섬기는, 사랑으로 섬기는, 존경으로 섬기는 말씀으로 이끌어갈 자유민주주의가 세워지는 나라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복음이 전 세계에 수출하는 나라로 세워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이 아침에 수원특례시 그리고 처음으로 갖는 조찬 기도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을 환영합니다. 금년 한 해도 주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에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는 제단은 망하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수원은 오늘 기도회를 통하여서 금년 한 해도 승리하고 모든 것이 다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잘 된다 생각하시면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돌립니다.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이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 수원의 모든 행정을 책임지고 있는 수원시장님 참석해 주시고 의장님, 또 우리 수원의 국회의원님들, 또 시의원님들, 도의원님들 참석해 주셔서 같이 기도하게 감사를 드립니다. 수원의 행정을 책임지고 있는 우리 공무원들을 위해서 기도해 드립니다. 그런 시간이 오늘 됨으로 금년 한 해 우리 수원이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원특례시장 연평입니다. 임인년 새해를 맞아서 시민을 섬기는 지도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조찬 기도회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정말 성업을 구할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저도 그 한 사람이 되고자 끊임없이 노력하지만 정말 쉽지 않은 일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면서 그 길에 다가가도록 우리가 다 같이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고 목사님 삼가 조의를 표합니다. 그런데 뭐 장수하셨는데 그리 슬퍼할 일이 없을 것 같고, 헨리 포드는 자동차 발명왕입니다. 실패를 거듭하면서 포기하려고 하는 남편을 향하여, 여보, 다시 시작하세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내가 끝까지 당신 곁을 지킬게요. 결국 그는 자동차를 발명했습니다. 그 아내의 끊임없는 격려와 소망이 결국 자동차를 발명하게 했던 것처럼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지치고 힘들어하는 주변 사람들에게 한없이 소망 주고 위로 주고 격려 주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수원시 기독교연합회에서 수원 특례시가 발족된 후 처음으로 이렇게 신년 하례 축하 기도회를, 격려 기도회를 해주신 하나님께 우선 감사드리면서 정천수 우리 대표회장님, 또 이부호 준비위원장님, 이런 어려운 시기에 조찬기도회를 준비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하나님이 원하시는 한 사람이 되어라는 격려의 말씀을 해주신 고명진 목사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선도국가로 세워나가는 그런 리더가 될 수 있는 그런 도시 만들도록 여러분들과 함께 더 열심히 소통하고 또 열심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 선거 지방공약과 지방선거 공약을 통해서 여야의 공통공약으로 삼아지고 큰 방향이 결정될 수 있도록 목사님들께서 함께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희도 더 낮은 자세로 더 열심히 소통하고 더 열심히 뛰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할렐루야. 네, 안녕하세요. 수원 특례시 의장 조석환입니다. 먼저 임인년 새해 이렇게 뜻깊은 수원 특례시 지도자들을 위한 기도회를 갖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특히 오늘 상중에 한 사람이라는 좋은 설교를 해주신 우리 고명진 목사님께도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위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이 땅에서는 시민을 섬기는, 그리고 정의를 구하고 진리를 탐구하는 그런 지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 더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빈 소개 먼저 드리겠습니다. 순서를 맡으신 분들은 소개 가능하겠습니다. 백혜련 국회의원님 오셨습니다. 김직란 도의원님 오셨습니다. 오늘 아침에 수원특례시 지도자 조찬기도를 위해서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2022년도 수원특례시 지도자를 위한 조찬 기도회를 갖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말씀을 증거해 주신 고명진 목사님과 순서를 맡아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바쁘신 중에도 참석해 주신 기관장 및 내빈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식사는 제공하지 못함을 양해하여 주시고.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임인년 새해를 맞이하여 수원 특례시 지도자를 위한 조찬 기도에 참여하신 모든 우리 지도자들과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밤낮 수고하시는 많은 주의 사자들 위에 이제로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